안녕하세요, 공태현티비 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하나, 둘, 셋. 오십팔 도 샌드 웨지, 오십육 도 뭐 샌드 웨지, 이렇게 로프트가 많은 웨지로 그냥 굴리시잖아요, 다들. 그런 거 분명 많으실 거야. 그냥 여기서 어 이거 좀 세워가지고 그냥 오른발에 놓고 이렇게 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좋을 수 있어. 할 수 있고 결과가 좋고 할 수는 있어. 근데 왜 사람들이 피칭을 잡으세요? 오십이 도를 잡으세요? 뭐 구 번 아이언 잡으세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한테 타당한 어느 정도의 설득 있는 이유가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어 굳이 뭐 오팔이나 샌드를 안 잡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잡으시는 이유는 어 저는 뭐 웨지는 오팔밖에 잡아보지 않았는데 저 어프로치는 다 이걸로만 하는데요, 이러신 거 하나 있고, 그리고 어 저는 오십이 도 안 써봐서요, 이게 있으실 거예요. 근데 맞다 이거예요. 맞아요. 그냥 뭐 잘 다루고 잘 썼던 걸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공을 약간 오른발에 두고 약간 뭐 로프트를 세워 가지고 그냥 뭐 어깨 회전이나 어 약간 골반의 회전으로만 공을 친다. 이게 그냥 간단하게 어 러닝 어프로치를 하는 방법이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 이 리딩 엣지가 상당히 땅에다가 박힐 확률이 있다라는 거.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괄괄괄.
러닝 어프로치를 그렇게 하시게 되면 리딩 엣지가 땅에 박히는 현상이 생겨서, 예를 들면 공이 약간 오르막성의 라인이 서-, 조성이 되어 있는데 그 웨지를 로프트가 높은 걸로 해가지고 치게 되면 약간 뒤가 이렇게 박혀버려, 이런 현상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몸이 상당히 왼쪽으로 체중이 많이 쏠려 있다 보니까 뭔가 팔로스루가 막혀요. 약간 막혀요. 막히기 때문에 공이 굉장히 뻑샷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뻑 맞는 샷, 요런 샷들이 나올 수가 있어서 저는 그냥 오십이 도 혹은 뭐 피칭 이런 걸로 굴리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러닝 어프로치의 기본은 그거예요. 그거예요. 내가 굴리고자 하면 굴리는 채로 굴리는, 그냥 단순히 그 목표 하나만을 노려야 돼요. 뭐 오팔로 오른발 두고 굳이 그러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야. 내 클럽 선택에 있어서 굴리려고 하는데 갈등이 되는 순간 그거는 실패한 어프로치야. 벌써부터 클럽의 갈등. 나는 여기서 어프로치, 아, 나는 그냥 피칭으로 칠게. 이 어프로치가 제일 좋은 어프로치. 러닝 어프로치는 하나만 기억하시라고 했어요. 뭐라고? 아, 내가 이 클럽으로 굴려야지 라는 클럽 선택. 이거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뭐 굴리는 어프로치야. 제가 저번에 어, 요 보이시죠? 에, 띄우세요 라고 했던 요, 요, 요 영상을 참조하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방법은 다 아실 거예요. 그냥 회전하고 손을 많이 안 쓰면 돼요.
예. 회전 회전 하면 되는데 손 포지션 약간 높여도 상관없습니다. 약간 높인 상태. 그리고 중심을 뒷급에다 두셔야 돼요. 약간 뒷급에. 앞급에 있게 되면 또한 클럽이 약간 가파르게 움직이고 힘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거리 조절하는 데 있어서 어 약간 뻑샷이라 하죠. 그런 샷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중심을 뒷급에다 둬요. 그리고 이 뒷급에다만 두는 게 다가 아니에요. 백스윙하고 치고 나서도 그 중심을 계속 뒤쪽에 유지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약간 탑핑성이 나도 공이 비슷하게 얼추 날아가요. 그리고 뒷땅성이 나와도 쓸려서 맞을 수 있어요. 헤드가 예민한 동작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약간 뒷급에 두시고, 어, 뒷급에서 아 뒷급 유지, 뒷급 유지, 뒷급 유지, 뒷급 유지. 약간 탑핑성으로 맞았어요. 얇게 맞았다는 표현 쓸게요. 그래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얇게 맞으면 얇게 맞는 대로, 정타에 맞으면 정타에 맞는 대로, 약간 뒷땅성이 나면 나는 대로 쓸려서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미스가 나도 내가 보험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똑같아. 그냥 뒤에 뒤에 두, 두, 두. 어, 치는 거예요. 어, 가볍게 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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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뒤에 뒤에 똑같습니다. 어프로치 크게 어려운 거야. 그냥 뒤에 둬, 뒤에 둬. 그냥 오십이 도 잡아. 그냥 대충 대충 이렇게 채워주는 거야. 대충 대충 이래서 대충 두 알아서 굴려주는 거야. 그냥 띄우는 어프로치는 이 백스윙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탕. 그래서 이 공통점이 있죠. 띄우고 굴리는 거의 공통점. 어때요? 임팩을 할 때 내가 뭘 하는 게 사실 크게 필요하지 않아요. 헤드를 그냥 자신감 있게 놔줄 수 있는, 요 놔줄 수 있는 것만 되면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어, 이 클럽에 맞는 이 클럽 로프트에 따른 공이 어느 정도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냥 띄우고 굴리는 거에 있어서는 다른 별다른 스킬을 추가하려고 하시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물론 어느 정도 스킬을 많이 구사하면 좀 더 고급적인 샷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마추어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고 무난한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스코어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이에요.